제11장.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내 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시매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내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 주시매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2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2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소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오늘의 말씀 사사기 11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 입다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사기 1장의 시작은 가나안 족속과의 싸움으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사사기 20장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리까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 시작은 가나안 족속과 싸우는 것으로 시작되었지만 마지막 순간에는 같은 동족과의 싸움으로 변질되었다는 겁니다. 즉 동족 상전의 비극이 일어나 버린 것입니다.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사사 기드온과 에브라임의 관계와 사사 입다와 에브라임의 관계를 알아봐야 하는데요. 기드온과 에브라임의 관계는 기드온의 겸손함 때문에 평화롭게 마무리되어 버렸습니다. 사사기 8장의 말씀을 보면 기드온이 미디안과의 전쟁을 치르고 승리의 영광을 누리고 있을 때 갑자기 에브라임이 나타나 왜 전쟁에 자신을 부르지 않았냐고 따지며 승리의 영광을 자신에게 돌려달라고 요구하였습니다.
이 터무니없는 요구는 둘의 관계에 엄청난 불화의 씨를 만들 수 있었지만 기드온은 너희들이 한 것이 최고야. 내가 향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하면 어떻게 비교될 수 있겠니? 에브라임의 끝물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포도보다 낫지 않느냐라며 모든 영광을 에브라임 지파에게 돌리며 그들의 노여움을 사라지게 하고 평화롭게 해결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기드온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고 두려움이 많으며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늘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고 높아지게 만드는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기드온처럼 하나님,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고 함께 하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늘 겸손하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반면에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입다를 보겠습니다. 입다도 기드온과 마찬가지로 큰 용사라 칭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 가운데 교만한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암몬 자손이 쳐들어왔을 시기에 장로들이 입다에게 찾아와 하기 어려운 부탁을 하였습니다. 6절의 말씀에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라고 요청하면서 우리를 지켜주면 왕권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였습니다. 그래서 입다는 그들에게 약속을 받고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사들의 이념이 무너지기 시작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사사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는데 지금 이 상황은 인간의 음모와 거래를 통해 사사가 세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을 물리치면 장로들이 입다를 머리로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결국 입다는 머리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전쟁을 이겨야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겁니다. 이 전쟁은 결국 자신의 승리가 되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입다는 사람들과의 거래를 시작하여 결국 하나님과의 거래로까지 나아가서 서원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 30절과 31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 앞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그런데 이것은 믿음의 서원이 아니었습니다. 교만한 마음 가운데 내가 인간들과의 거래도 성공했듯 하나님과의 거래도 성공할 거라는 교만한 마음으로 서원의 대가를 지불하겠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서원하여 제물이 될 사람이 바로 무남독녀 외동딸인 건지도 모르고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열심보다는 스스로 높아지려고 했던 모습이 이러한 결과를 낳게 되었고 결국 자신의 집안을 대가로 내걸기까지 이기고 싶었던 그의 마음에서 비롯된 결과인 것입니다. 그런데 입다의 교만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12장의 말씀을 보면 에브라임이 입다를 찾아와 기드온에게 요청했던 것과 같이 왜 전쟁에 자기를 부르지 않았냐고 따지고 승리의 영광을 자신에게 돌려달라고 요구하였습니다. 입다는 자신이 지금까지 이 일을 위해 어떤 수모를 겪었고 이 모든 것이 자신으로 인해 된 영광인데 내가 너희 에브라임에게 어떻게 이 영광을 줄 수 있느냐라는 마음이 들었고 결국 동족 상잔의 비극적인 전쟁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입다 사사도 기드온과 마찬가지로 자신이 한 것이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께만 의지하였더라면 이러한 비극적인 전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스스로 높아지겠다고 교만하지 않았더라면 사사기의 결말 자체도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합니다. 최고가 된다는 그 자리에는 연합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져야 하는 순간에 제자들이 누가 서로 더 크냐라고 싸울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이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늘 기억하시면서 자신을 낮추고 교만하지 않으며 겸손하게 헌신하고 섬길 줄 아는 가장 큰 자가 되는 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의 공동기도 제목은 환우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영숙 권사님, 박재순 권사님, 김세영 권사님, 유인영 권사님, 오임이 집사님, 박세현 청년, 유경민 청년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종 질병과 불면증, 또 공황장애 등 마음의 질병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이곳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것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임을 알게 하심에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헛된 마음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에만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시는 우리의 교만함을 통해 서로 미워하며 서로를 원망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종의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을 섬기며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암으로 치유받고 있는 이영숙 권사님, 박재순 권사님, 김세영 권사님, 윤영 권사님, 오유미 집사님, 박세현 청년, 류경민 청년, 주님 깨끗이 치유해 주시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믿으며 끝까지 소망 가운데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투석 중인 성도님들, 입원 중인 성도님들에게는 나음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울증, 공황장애, 불면증 겪고 있는 성도님들에게는 담대한 마음과 평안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참 자유 안에 위로받으며 주님의 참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사역 가운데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계획하시고 준비하는 모든 사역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함께 동역하고 중보하는 자들을 세워주시며 말씀을 준비하고 선포하실 때 은혜 충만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아이들의 믿음을 지켜주셔서 말씀으로 자라고 기도로 성장하는 아이들 되게 하시고 나오지 않는 아이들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셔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은혜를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마다 1000번제 드리며 간구하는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